美味しいですね。 치, 오, 땡. 치, 치, 오, 오, 어, 치, 치, 오. 온다! 엄마, 봐봐! 우리 아빠! 어, 어, 어디 간다고 다음에? 바이.
まもなく天満、天満です。地下鉄線乗り換えです。お出口は右。
엄마 저쪽?
오사카성?
엄마 저쪽?
감사합니다.
엄마 저거 봐. 어, 비둘기다. 엄마.
오사카성.
황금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and we hope to 어, see you 배도 있다.
오.
엄마, 배다, 배야, 배야, 배.
Thank you for riding the Osaka Castle.
여기도 여기야? 봐봐.
That depicts the cityscape of Osaka during Toyotomi's reign.
오리라고?
오리, 응. 오리, 오리 또 있다. 우리 여기 온가한 것 같은데?
This can only be seen at Osaka
어, 누르. 우리 우리 없는데.
어려, 어려웠는데. 다비씨만 나오네.
Landing at the Gozaru Main Boat Dock. Please, we hope you enjoyed traveling four hundred years back.
우리도 가야 돼. 아빠.
진짜 크다. 사람 봐라, 사람. 아, 따마. 울트라맨?
응, 봐봐.
울트라맨? 가자. 울트라맨 박물관.
엄마, 이거 봐.
Three, two, one, go.
자석이네. 출발. 안녕. 오사카성.
안녕. 안녕.
단체야, 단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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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안녕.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이마, 이마.
하마야?
하마, 하마.
하마가.
하마가 전체 안 보여주네.
어, 코뿔소 얼굴 뭐야? 코뿔소!
나왔어.
어.
멋있다.
와.
단단하다, 그자.
코뿔소.
코뿔소야, 우리 왔어.
안녕해.
아, 안녕. 아, 안녕.
귀여워.
어, 사자 자고 있는데 봐봐. 사자야? 애기 사자인데? 그거? 엄마, 그거 애기 사자야. 엄마, 어디 갔어, 봐봐. 어, 우리 여기 가면 볼 수 있나 봐.
앉았다, 앉았다. 멋있게 앉았다.
오.
야, 멋있다.
사자 안녕? 우리 다른 데로 가보자. 사자야 안녕? 무쌍하라 맞지?
소리.
여기.
재규야.
아, 다른 동물 봐보자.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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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우와, 나왔다, 나왔다.
아깝다.
엄마, 저쪽 뒤에도 기린 있어. 아빠, 저쪽 뒤에도 기린 있어.
어, 두 마리네. 이야, 니 요염하다, 야. 이야, 자식 저거.
아, 귀엽다.
아, 너구리 또 있어.
아, 귀여워.
엄마, 너구리 또 있어, 봐봐.
아빠 다 들어가서 탁 잡아볼까?
어, 다시 나왔다.
어, 맞네. 어, 맞네.
맞네.
저 위에 많이.
이야, 가서 자. 참 많이 생겼네.
어, 저기 펭귄!
펭귄도 있어?
펭귄 봐봐. 엄마, 펭귄이야.
이쁜 짓.
동물원 가니까 좋아요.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laughs> 자식들.
카드 줘. 카드? 어, 카드 주세요. 그렇게 해봐. 카드 주세요.
아니, 아니.